상담사가 그 내담자가 이제 그 엄마들이 수시로 전화를 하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를 좀 보호할 수 있는가. 제가 그 초심 상담사를 위한 상담 내비게이션 거기 책에 앞부분에 적어놨어요. 그 책을 한번 보시면 내담자들이 수시로 전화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이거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제 센터마다 다른데 그 상담사가 직접 내담자에게 전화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센터에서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상담사가 직접 내담자하고 연결해서 전화를 받는 경우에는 이 또한 제가 듀얼 폰을 사용해서 마련해서 내담자에게 연락하는 폰, 내 개인 생활에 해당되는 폰, 이 두 개를 분리해서 사용해라. 그리고 이 내담자에게 알려야 되는 번호는 어떤 경우에만 내가 사용하는지를 내담자에게 구조화해서 알려줘야 돼요. 이 또한 제가 초심 상담사 내비게이션 책 앞부분에 다 이게 이렇게 알려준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안 되는 부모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민들레들이 있다고, 내담자들이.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 뽀로로 전화해갖고 또 선생님 지금 어쩌고 저쩌고, 선생님 지금 우리 남편이 이러고 뭐 그냥 막 수시때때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 구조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구조가 없는 분들은 내가 불안할 때 상대에게 그냥 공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 내담자뿐만 아니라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막 새벽이든 저녁이든 무슨 긴급한 상황에서는 할 수 있죠. 긴급한 상황. 긴급한 상황은 우리가 알잖아요. 뭐 자살. 그 다음에 이거 위험하겠다 싶은 경우에는 늦게라도 통화 괜찮습니까? 해서 알려줘야 되거나 이러는 걸 excuse해서 알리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는 우리가 밤에 뭔가를 막 하거나 톡을 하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근데 새벽이고 저녁이고 막 시시때때로 전화를 해서 이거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는 방법이에요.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는 방법에 상담자가 휘말리는 거고, 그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의 패턴을 지속시키는 방법이 돼버려요. 그래서 구조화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부분, 이렇게 이제 막 아무 때나 전화하고 아무 때나 자기가 원하는 거 해서 이거 알고 막 전화해서 알아내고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분은 성격 구조적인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에요. 대부분 성격 장애라든가, 장애까지는 아니지만 성격에 대한 스타일, 성격에 대한 패턴, hysterical한 비군 성격들이 대부분 많이 있을 때 이런 행동들이 보이죠. 자기 욕구만 중요한 거지 다른 사람의 이런 부분들을 배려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긴급할 때는 언제든지 어떤 경우든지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제 막 시도 때도 없이 막 그냥 막 자기가 막 전화해서 상담사에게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빨간 신호등이에요. 그러면 내담자가 빨간 신호등을 알까요? 몰라요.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범접 못해. 모든 가족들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그냥 막 이렇게 해버리잖아. 그럼 그걸 스톱할 수 있는 건 누구예요?
상담 시간에 상담 선생님이 딱 구조화를 해서 빨간 신호등을 알려줘야 돼요. 그게 구조화예요. 부모 상담에서. 어머니, 아무리 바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이런 부분에서 제가 이 폰은 상담을 알리는, 또 긴급한 상황에서 언제 언제 상담의 예약, 문자 이것을 알리는 업무용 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주셔도 제가 받지 못하거나 제가 이때 시간 아니에서는 볼 수가 없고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혹시 이런 부분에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하고 처음에 딱 알려줘야 돼요. 구조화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전화가 오거나 안 받아도 내가 얘기를 했잖아. 이거를 우리가 계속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살에 대한 부분도 상담사 번호가 노출되지만 업무폰이 노출되지만 그러나 제가 상담 도중이거나 강의 도중에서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몇 시 이후에는 24시간 상담 콜이 있어요. 헬프콜. 그 번호를 알려주면서 이쪽에 전화하셔서 문의하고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하고 딱 분리를 하셔야 돼요. 그게 내담자를 치료하는 방식으로 상담사를 지키는 거고, 상담사가 소진되지 않아야 내담자에게 정말 이게 집중해서 내담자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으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것 자체가 이 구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담자가 전화를 하려다가 어때요? 아, 맞다. 아, 이게 지금 아니지. 그리고 그 내비게이션 초심분에서 그런 전화 올 때 어떤 식으로 응대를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놨어요. 그래서 그런 특히 긴급 전화, 선생님 저 지금 죽을 거예요. 막 이렇게 막 맨날 그 위기 전화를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참조하시고, 그래야 이제 구조를 상담에서는 새로운 관계에 모델링을 하잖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지키고 내담자에게 알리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일주일 동안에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아무 때나 전화해서 받아서 막 얘기를 하는 것은 상담사의 삶을 침해하는 거예요. 그거는 폭탄을 던지는 거죠. 그걸 상담사가 보호해야 되는 빨간 신호등을 내가 켜야 돼요. 이건 빨간 신호등입니다 하고 불을 켜야 상대가 아, 이거 빨간 신호등이구나 아는 거예요. 한 번도 빨간 신호등을 상대가 켜준 적이 없으니까 이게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해야 된다? 상담사가 내담자와의 관계에서 해야 된다. 특히 부모 상담에서는 이렇게 이제 그 비군 클러스터 이런 부분이 많은 분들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게 이제 불완전하고 hysterical한 증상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많잖아요. 그러니까 좋을 때는 막 이러고 막 또 그 다음 아닐 때는 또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그 hysterical하고 불완전한 상황이 어때요? 아이에게 그대로 이렇게 자녀에게 내 내담자에게 노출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학대예요.
학대가 막 이렇게 때리는 것만 학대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지 못하면서 해서는 안 되는 어떤 빨간 신호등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정서적 학대죠. 그래서 그것은 멈춰야 된다. 그게 이제 이 자해를 멈추도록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대신에 이제 뭘 해야 된다? 부모가 해줘야 되는 부분이 명확하게 알려줘야 된다. 파란 신호등을 켜줘야 된다. 파란 신호등이 뭐냐? 아이가 자해를 할 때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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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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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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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주고, 이게 자해가 생기니까 아빠가 변해버리잖아. 180도 놀아주고, 그 다음에 시간도 하고, 엄마도 뭔가 화를 하다가도 꼬리를 좀 내리고, 그럼 아이가 자해를 어때요? 이 부모의 싸움을 멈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족 체계적 입장에서는 증상의 발현이 체계적으로 이 가족 체계에 이것을 멈추기 위해서 이런 증상과 자해를 쓴다고 얘기를 하죠. 가족 체계적 입장에서 이 내담자의 행동을. 그래서 이런 전체 체계적인 입장에서 그거는 이 자해를 지속시키는 요인인 거죠, 부모가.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도 멈추고 대신에 힘들 때 다른 방식을 쓰자. 그리고 부모들은 이 방식 대신 어떤 것을 가족들이 계속 만나고 모일 때마다 하는 것이 파란 신호등. 수고했다. 학교 갔다 와서 고생했네. 그래도 고맙다. 네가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 이 얘기만 가족들 만날 때마다 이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일주일을 딱 하는 거예요. 수고만, 수고했다만. 게임만 하고 있는데 수고했다. 게임한다고 수고했다. 한번 실제로 그렇게 해봐라 그래. 실험을 해보세요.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그래서 파란 신호등을 알려주고. 노란 신호등은 좀 어려우니까 노란 신호등은 이제 뭐 갈등이 일어날 때 중재하는 방법이거든요. 이제 그런 건 좀 별도로 알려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딱 시간에 대한 부모 상담 시간도 알려줘야 돼요. 아이 상담을 60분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딱 45분만 하면 돼요. 아이들은 40분, 또 45분 하고 나머지 15분을 10분을 부모 상담으로 딱 세이브해서 분리. 그리고 부모 상담할 때는 부모가 오지 못한 경우는 그 시간을 딱 세이브해서 어떻게 한다? 정해져서 하는 거예요. 부모 언제 언제 와서 부모 상담을 하겠습니다 하고 별도 시간을 와서 그 시간에 한다든지. 만약에 전화로 해야 된다 그러면 아이 상담 끝나고 아니면 이 10분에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10분 동안 제가 전화 상담으로 부모 상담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가능하겠습니까? 하고 그 시간을 구조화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부모로 전화 상담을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게 굉장히 구조화가 치료적인 거예요. 특히 이제 이런 그 hysterical하고 불완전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상담사가 그런 구조화를 세밀하게 해야 된다. 그게 필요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이런 부모들은 좀 친하. 나는 그런 거 상담사한테 도움 받아본 적이 없다. 상담사가 이거 알려주지 않았다. 막 이러면서 또 막 뭔가 공격을 하고 탓을 하죠. 그게 이제 어린아이일수록 부인을 하잖아. 부인과 탓. 굉장히 원시적인 방어기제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빠져나오는 방식 부인을 해버려. 난 들은 적이 없어요. 상담사가 잘못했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호하는 방법이 구조화다. 첫째도 구조화, 둘째도 구조화. 그래서 구조화 이런 부분들 제가 내비게이션 워크북 이번에 나온 책에도 화상상담 구조화, 면담의 구조화 이런 부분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써서 또 연습하는 부분까지 했으니까 참조하시면 더 지금 부분에 좀 보완된 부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